なんか韓国は三玉タルだけのやつ。三玉タルとなんか木材。三玉タルにご、ね、ちゅうじゃんのってんな <laughs> いってみたら。なんかさ、千木タ<ー>めっちゃおいしかった。ふさんに行ったとき、なるね、めちゃくちゃおいしかった。ああ、いえ、처음부터ゴムリョドのんじゃありゃ、たぶん、こちゅうじゃんがこんだわりゃね。 양념에 재워두게 되면 짜질 수도 있고, 아, 예. 가벼운 향이라서 무슨 맛이 많이 나갈지 몰라가지고요. 그래서 일단, 불어온 다음에, 저희가. 에, 맞다, 옥선 양이 떠있나. 그래, 뭐. 맞다, 면인데, 누가 더, 어민니 때. 응, 많이. 아, 될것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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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뭐, 다, 분 아까, 아까, 아다아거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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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삼겹살 고추장까고요 뭔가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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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처음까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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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까아고 아까, 아까, 아아아고